아! 아! 와! 아! 으아! 한 마리 꺼내볼까? 어, 한 두 마리는 제가 소금구이로 바로 먹을 거고, 나머지는 양념 먹을게요. 자, 오늘 또, 어, 일용할 양식을 주신, 어, 장어에게 대단히 감사의 말씀드리며, 장어야 미안하다. 오늘 엔또가 맛있게 먹을게. 자, 갑니다! 한 마리 꺼내보자! 어! 자, 아, 아, 뱀 아닙니다. 예, 장어입니다, 장어. 자, 이제 바로 꺼내볼게요. 자, 이놈은 어떻게 장만하냐? 자, 여기 보면 밑에 보면 입이 있어요, 입이. 자, 입에다가 송곳을 넣을게요. 자, 송곳을 넣고, 망치로 막 고마시에리 막 도마 위로 이렇게 꼽습니다. 자, 됐죠? 어, 배 쪽으로 칼을 살짝 넣어보겠습니다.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좀 참아라, 참아라. 여기 보면 쓸개가 있습니다, 쓸개. 일단 이쪽에 살짝 뗀 다음, 자, 껍질 벗겨낼게요. 이야. 짠짜잔. 자, 껍질 벗겨냈죠. 바로 먹습니다. 이제 바로, 진짜 바로 굽어가지고. 그냥 손으로 이렇게 꼬리 잡고, 어, 피만 살짝. 자, 입맛 바로 먹겠습니다. 일단 이거는 소금구이니까, 자, 자, 불에 바로 굽겠습니다. 야, 소리 봐라. 이래가지고 참기름에 바로 찍어 먹어야죠. 그냥 뭐 대강, 예, 대강 인기가 먹을게요. 자, 여러분 바로 먹어보겠습니다. 이제. 와, 여러분 소리가 꼬들꼬들한 맛이 여러분 장난 아닙니다. 그냥 소금 뿌리지 마세요. 소금 뿌리면 짜요. 그냥, 그냥 바로 구워 먹는 게 맛있네. 음, 콧수염 한번 살짝 그려봐야겠다. 어떻습니까? 좀 변태 같은데. 자, 이제 양념하겠습니다. 여러분 초벌했으니까 이거 옆에 놔두고 잘 구워졌습니다. 오늘의 양념장. 자, 오늘의 레시피는 곰장어 양념. 진짜 엄청나게 유명한 집에서 배워왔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보시면, 여러분, 환타 사이다. 환타는 한 네 스푼? 자, 사이다 좀 넣었습니다. 고추장. 자, 고추장 한 세 스푼, 세 스푼 정도 들어간 것 같은데. 그 다음 생강입니다. 생강. 생강 조금만 넣을게요. 반 스푼 정도. 아, 요즘에 남자 요리 좀 해야죠. 상남자 요, 요리 아닙니까? 상남자 요리. 그 다음에 핑크. 삼남자 핑크지. 자, 다진 마늘 조금 넣겠습니다. 다진 마늘은 한 스푼 정도. 물엿은 한 스푼 정도. 자, 고춧가루도 반 스푼 정도만 넣겠습니다. 자, 양념장 됐고. 자, 이렇게. 자, 야채하고 일단 버무려 가지고 제가 올리겠습니다. 자, 한 마리 넣었고. 자, 그 다음 두 마리.
이제 이렇게 무칩니다. 캬, 맛나겠다. 야, 맛있겠다. 자, 숯불에 탄냄새를 많이, 많이 나기 위해서 뭘 하냐면요, 설탕 보이시죠? 설탕. 자, 설탕을 위에다가 안 뿌립니다. 잘 보세요, 여러분. 자, 설탕을 어디다 뿌리냐? 방금 불 올라오는 거 봤죠? 설탕이 타면서 저렇게 탄 냄새를 나는 겁니다, 원래. 야, 맛있겠다. 오늘 외노자 느낌. 야, 톤실톤실한 놈으로 딱 올려가지고, 통통한 놈을 올려가지고, 된장. 자, 아, 마늘이 없어요. 음, 아, 와, 맛있다. 예, 여러분, 수고했습니다. 내일 뵐게요.